자, 장문 독해 5번, 6번. 이거는 원래 시험 문제에서는 41번에서 42번에 해당되는 문제지? 41번은 제목으로 등장하고 42번은 어휘 문제로 등장하지 보통.
네.
그래서 볼 거야.
그가
파이팅해서 열심히 해야 뭐 하고는 보람이 있을 거 아니야.
간식.
내가 수업을 적당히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자, 많은 경험이 있을 텐데 우리의 피부가 is broken이니까 망가지는 거야.
예. 네? 아닌가?
sharp 어떤 물체, 날카로운 칼 같은 것에 의해서 피부가 broken 된다는 건 찢어지거나 이런 거야.
날카로운.
예.
그랬을 때 우리의 fiber, fiber 뭐야? fiber.
섬유.
네.
섬유질인데
fiber.
그래서 니네는 액체로만 보이지만 그 안에 많은 섬유질을 포함하고 있는 음료의 대표 명사가 비에로 fiber,
저번에
오.
5 미니 이런 거야.
five
그래서 식이성 음료라고 그래. 식이성 섬유 음료라고 그래.
섬유.
3대 영양소가 뭐야?
탄단지.
근데 섬유소는 영양소는 아니야.
맞아요.
뭘 도와주지?
저희 맞습니다.
배변 활동을 도와줘. 그래서 니네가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많이 먹으면 변비에 걸릴 확률이 낮은 거야. 그럼 상대적으로 섬유질이 부족한 게 고기 아니야?
그쵸.
그래서 고기만 많이 먹는 애들은 배변에 문제가 있어.
루이 14세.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낸 그 배변 작용을 도와주는 게 요구르트야.
맛있지.
유산균.
유산균. 자, 어쨌든 우리의 신경 섬유질이 어떻게 돼요?
손상.
역시 손상이 되는 거야. 피부만 손상되는 게 아니야. 피부에 존재하는 신경 섬유질도 손상이 되는 거야. 그런데 which가 받는 건 이 내용 전체야. 우리의 신경 섬유가 뭐 되는 사실, 손상된다는 사실은 그 뒤에 목, to 우리가 경험하도록 만들 수 있어.
손상되는.
뭐를? 경험을 하도록 만들 수가 있어. 무슨 느낌이야?
고통.
Feeling of pain. Pain이 고통이야. Pain은 고통이고
예.
pains는 노력이나 수고야.
어.
그럼 정확히 말하면 no pain, no gain이야? No pains, no gains야?
No
No
pains.
No pains, no gains야. 노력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이런 뜻이야.
네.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칼에 베이면 아픔을 느끼는 건 피부 때문이야?
예.
아니면 신경 조직 때문이야?
신경 조직.
그럼 만약에 신경 조직이 피부에 없으면 베어도 아픔을 어.
못 느끼죠.
무통증.
좋은데.
여기 꼬집어봐. 자기 거. 남의 거. 여기 팔꿈치 뒤에 여기 꼬집어봐.
어, 안 아파요.
심심하면 샤프로 쑤셔봐.
어, 진짜요? 그래도 안 아파요?
아플
안 아파.
어?
피부는 손상되지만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아프지.
네? 아하.
찔러봐.
아, 아픈데.
이게 가끔 그래서 기행열전하면서 사람들이 여기다가 철사 같은 거 막 통과시킨다.
오.
그럼 피부는 상하지만 우리가 왜 아픔을 못 느껴?
신경 섬유가 많이 없어서.
신경 섬유가 없어서 그래.
어,
그럼 신경 섬유가 제일 많이 몰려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어디겠어?
뇌.
어, 그러게.
고문할 때 많이 쓰지?
손톱?
손톱 밑에.
아.
그러니까 여기는 살짝만 찔러도 엄청 아픈 거야.
맞아요.
그럼 우리가 통증을 많이 느끼는 부위일수록 피부 밑에 뭐가 많다?
네.
신경
신경 섬유가 많다는 얘기야. Understand? 그래서 어.
종이백
그건 종이가루.
아니 그래서 옛날에 기행결정 같은 거 할 때 여기다가 막 철사 뽑아가지고 물동이 막 매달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이런 과학적인 개념이 없으면 저 사람 아프지 않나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통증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거지.
이거
그 주사를 어디다 맞는 거야?
팔뚝.
엉덩이.
아.
엉덩이가 그래도 신경섬유가 좀 덜하거든.
어, 그래요?
네.
정확히 말하면 신경섬유를 니네 과학 시간에 통점이라고 배운다.
오.
오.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통점. 그래서 옛날에 수능 지문인데 봐봐. 뭐 앞에 봐봐.
앞에 봐요.
앞에.
손가락 몇 개야?
몇 개라고요?
몇 개를 찔렀어?
한 개?
몇 개야?
두 개?
몇 개야?
세 개?
그냥 차례대로 하고 있는 거.
몇 개야?
다섯 개?
몇 개야?
그만 아니에요.
네 개?
헷갈리지? 정확히 모르지? 그 수능 지문에 나왔던 거야. 등이 이 통점이 분포도가 넓어.
네. 저거요? 많아요.
넓어.
모여있지 않아.
네.
그러니까 내가 우연히 이렇게 눌렀을 때 네 개를 눌렀는데 통점에 세 개가 해당되고 하나는 엉뚱한 데 통점이 없는 곳을 누르면 우린 세 개로 인지한다.
오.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오.
신기하다.
그게 다 그 밑에 신경섬유가 있어서 그래.
한 개. 두 개?
어.
가주어 진주어야.
가지고 있죠.
예상하는 것이 참 논리적인 것 같다. 논리적인 건 이치에 맞는 것 같다. 뭐라고 우리가 기대하고 예측하는 거? 엄청 크게 컷, 베인 상처가 large cut, cut은 보통 베인 상처야.
베인 거.
크게 베인 것이 would hurt, 상처를 주겠다. 좀 더 작은 베임보다는 라고 기대하는 게 우리가 논리적이야.
예.
당연히 크게 베은 것이 당연히 좀 더 많이 작은 베임보다는 상처를 줄 것 같다. 어?
예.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한다.
하지만
Tiny paper cut. 아주 미세한 종이 베임이지.
예.
그것이 오히려 상당히 더 많은 고통을 유발한다는 거야.
진짜 아파요.
Than 뭐보다? 보통의 베임보다 더 큰 사이즈에. 그러니까 피부 손상은 더 큰 게 맞아.
예.
근데 우리가 그냥 이렇게 봐봐.
예.
이렇게 엉뚱한 부위를 쭉 베인 거 느껴지는 통증이랑 보통 종이 만지다가 여기만 조금 나와도 엄청 이게 고통스럽단 말이야.
예. 예.
아. 이것에 대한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금 얘기했잖아. Location이야. 어디냐는 거야. Location이 위치니까. 크게 베이든 작게 베이든 당연히 크게 베인 것이 손상의 정도는 커.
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통증을 느낄 때 과연 어디를 베었냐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어허.
오케이?
예.
내가 예전에 비 오는 날 아파트 입구에 들어가다가 물이 있으니까 쭉 미끄러졌어.
예. 오.
그래서 그 쇠로 된 우체통 있지?
아.
그게 밑에까지 내려와 있잖아.
오.
그 모서리에다가 여기를 딱 찍었어.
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는 건 둘째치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아 뭐야 찍혔다 이러면서 이렇게 딱 봤어.
안
아직 여기 영상 남아 있지?
오.
오.
근데 여기를 딱 찍혔는데, 어?
네.
근데 멀쩡하게 이렇게 봤단 말이야.
예.
근데 여기서 뼈까지 거리가 얼마 안 되지.
오.
그래서 딱 보니까 하얀 게 보여.
오.
그래서 선생님 쓰러졌어. 그 쇼크라 그래. 정신적으로 자기가 자기의 뼈를 보면 아픔을 떠나서 쇼크가 오는 거야. 쇼크로 죽을 수도 있어 사실.
오.
어. 그래서 딱 보고 쓰러졌어. 야, 내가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15분이 지났어.
오.
15분 만에 깼어. 15분 동안 나를 구조해준 게 아무도 없었어. 그냥 그 자세 그대로 있다가 눈 보니까 시계 보니까 15분이 지난 거야. 그래서 이거를 들고 이거를 쩔뚝거리면서 병원에 갔어. 응급실에. 갔더니 이게 탁 이렇게 패인 거야.
그러더니 꼬맨다 그러더라고. 꼬매는데 어떻게 꼬매냐 하면 날라갔잖아, 살점이.
네.
양옆에 걸 끌어당겨서 꼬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바늘을 들고 오더라고. 그래서 마취 마취 이랬거든.
마취.
그랬더니 아유, 여기는 통증 별로 없어, 마취 해도 소용없어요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뼈는 아플 수 있, 뼈에 신경은 있지만 뼈 위에 이 피부는 이게 뼈 위에 얇게 있는 거기 때문에 통점 조직이 별로 없대. 여기는 보통 마취를 안 한대. 그래서 바늘이 꼽히는 걸 봤는데 진짜로 느낌 별로 없더라고.
오.
그래서 꼬매고 흉터가 남은 게 이거야 지금. 15분 동안 아무도 날 구조하지 않았어. <laughs> 아파트 현관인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그러니까 그게 큰 상처일 수 있지만 느끼는 통증은 아까 뭐라 쇼크로 쓰러진 거지 내가 그게 찍혔다고 와 이러진 않았단 말이야. 멀쩡히 이렇게 볼 정도까지 이렇게 통증을 참을 수 있었으니까. 근데 그만큼의 살점이 손가락에서 날아갔다고 생각해봐. 계속 아프겠지 이거.
아유.
그래서 이 이유는 바로 위치인데 종이 컷은 종이의 베임은 보통은 occur 일어난다. 어디에? 우리의 손에 어디?
손바닥.
Palm, 바닥.
Palm.
Palm이 뭐니?
손바닥.
바닥.
식물 중에서 palm이 뭐야?
코코팜.
자두?
야자수를 palm이라고 그래.
어.
아, 그러니까. 아, 그
근데 팜유 들어봤어? 팜유?
네네.
그게 palm oil이야. 야자수 기름이야. 왜 palm인 줄 알아? 그 야자수 이파리 어떻게 돼 있어?
넓게.
넓게.
아, 손가락. 팡 터지는.
손바닥 모양.
어, 까비.
이파리가 손바닥 모양이라 그래서 이름을 손바닥이라는 뜻의 palm이라고 지은 거야.
오.
어. Coco palm. 그 야자에서 야자니까 야자 열매 있지? 그거.